자, 2023년도 2월 1급 A형 자, 1번 문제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400에 500으로 새 문서 열어볼게요. 자, 단위 픽셀인 거 확인해주고 400에 500. 자, 그 다음 우리 메모장에다가 미리 수험번호 좀 미리 한번 써볼게요. 자, A형 23년 2월 거고, 자, 문제번호 1번, 이름, 종이 이름 쓰고, 그 다음에 문제번호 1번. 그러니까 미리 시험장 도착하면은 수험번호 이런 식으로 메모장에다가 미리 써놓으세요. 계속 수험표 매번 보지 말고. 이건 도착해서 미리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메모장에 있는 거, 자, 그대로 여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고, 자, 해상도 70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color mode RGB, 그 다음에 background white인지 확인해줬으면, 자, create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제 그리드. 자, 항상 시험장 가서 컨트롤 K 눌러가지고 Guide and Grid and Slice 들어와서 요 그리드 그룹에서 먼저 단위를 픽셀로 변경하고, 그 다음에 101로 변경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그리드 색상 잘 보이게 설정해 주고요. 자, 그 다음 컨트롤 키 누르고 쌍따옴표 있는 키 눌러서 그리드 활성화 시켜 놓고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1번 이미지 가지고 와서 텍스처화부터 해볼게요. 자, 1번 이미지 갖고 오죠. 자, 가지고 와서는 자, drag and drop해서 갖다 놓고 이제 위치랑 크기를 맞춰보죠.
자, 한 요 정도만 맞추면은 위치가 비슷해지네요. 자, 이제 엔터. 그래서 대각선 모서리 조절점 잡고 비슷한 크기로 맞춰주시면 돼요. 웬만해서는 가로, 세로, 좌우에 있는 가운데에 있는 조절점보다는 대각선 모서리 조절점 잡고 종횡비를 맞춰가면서 이미지 사이즈를 조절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1번 이미지는, 요 1번 이미지는 필터에 텍스처화를 시키래요. 자, 그럼 필터에 필터 갤러리. 자, 만약에 시험장 갔는데 아무것도 안 떠 있다 라고 하면은 그냥 아무거나 하나 열고, 자, 얘를 눌러주면 여기 이제 ABCD 순서대로 스타일들이 쭉 나옵니다. 그럼 이제 T 아래쪽이죠. Texturizer. 자, 거의 기본값이기 때문에 크게 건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오케이. 자, 그럼 이제 하나 작업이 끝날 때마다 우리 중간 저장을 할 건데 이 파일은 감독관한테 제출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문서 안에 실제 시험장 가면 이렇게 문서 안에 이렇게 GTQ 폴더가 있을 거예요. 이 GTQ 폴더 안에다가 소스 파일이 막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우리는 원본 폴더를 그냥 강제로 폴더를 하나 생성하세요. 이건 제출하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강제로 새 폴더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자, 이 폴더, 원본이라는 폴더에다가 우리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S 눌러서, 자, GTQ 폴더에다가, 자, 원본 폴더에다가 여기에다가 저장을 해둘게요. 자, 원본 폴더 지금 들어왔죠? 여기에다가 저장. 자, 그럼 이제 계속해서, 자, 2, 3번은 패스 그리는 거예요. 자, 우리 시간상 패스 그리는 건 시간이 좀 걸리죠. 그러니까 시험 보실 때도 2, 3번은 좀 나중에 하고 나머지 4, 5 문자 효과까지 먼저 하고 우리 패스는 마지막에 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먼저 3번 이미지 갖고 와서 bevel and emboss 효과 줘볼게요. 자, 이제 3번 이미지 열었고요. 자, 3번 이미지는 여기 있는 이제 종이배를 누끼 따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Quick Selection Tool로 선택해서, 자, 이제 Move Tool로 drag and drop해서 가지고 올게요.
자, 여기가 이제 3번 이미지가 되겠고요. 자, 3번 이미지는 컨트롤 T 눌러서 이제 크기랑 위치를 맞춰줄게요. 지금 저 하는 것처럼 대각선 모서리 조절점 잡고 위치와 크기를 맞춰주겠습니다. 자, 정비율은 항상 맞춰가면서 조절해 볼게요. 자, 이제 엔터. 자, 그런 다음에 layer style FX 또는 요 layer 빈 공간에서 더블 클릭하셔도 layer style이 활성화돼요. 자, 여기서 bevel and emboss. 자, 기본 값이 inner bevel로 되어 있어요. 그냥 기본 값 inner bevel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기본값 전 설정되어 있는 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혹시 값이 너무 크거나 작으면 저랑 수치를 좀 비슷하게 맞춰가지고 조절해 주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세팅이 다 됐으면은 오케이. 자, 그럼 이제 하나 또 완성했으니까 또 컨트롤 S 눌러서 저장. 자, 작업할 때 저장이 됐는가 안 됐는가는 이 부분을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저장해서 asterisk 모양이 사라졌는데, 자, 우리가 작업하게 되면 요 끝에 꽃표시, asterisk 모양이 활성화돼요. 그럼 저장이 아직 안 됐다라는 거니까 꼭 저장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이제 동그라미 5번 shape 모양 도형 tool. 여기서 모양이 물결 모양과 타깃 모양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먼저 도형 tool은 먼저 보이는 것부터 하세요. 찾는 거 중에. 자, 도형 tool로 작업할 때는 shape mode, 옵션 바에서 shape mode인지 확인해 주고, 자, 이제 dropdown 버튼 눌러서, 자, 이제 물결 모양 이렇게 생겼죠. 요 물결 모양 찾아서 더블 클릭. 자, 이제 shape로 그릴 때는 이왕이면 이제 Shift 키 눌러가면서 그려주세요. 자, 그럼 이제 위치랑 크기를 맞춰주고, 자, 이제 하나 더 복사해서 쓰면 되죠. 또 그리지 말고 그냥 복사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J 눌러서 복사하고요. 자, 그럼 이제 문제에 나와져 있는 거로 이제 컬러를 변경을 해볼게요. 자, 이제 shape로 그렸기 때문에 여기 썸네일 더블 클릭하면 color picker 창이 활성화가 돼요. 자, 그럼 여기에서 99 C 4개.
자, 그 다음 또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33cc66. 자, 그럼 이제 컬러 변경했고, 그 다음 물결 모양에는 layer style 중에서도 drop shadow 효과가 들어가져 있어요. 자, 그럼 이제 layer style에 drop shadow 눌러서 자, 그림자 효과를 넣는데, 자, 기본값이 조금 작게 되어 있네요. 제가 한 5, 5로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오케이. 그럼 지금 이 만든 값을 또 만들지 말고요. Alt 키 눌러서 이 effect를 방금 그린 물결에다가 drag and drop 해서 옮겨주세요. 자, 그럼 이제 컨트롤 S 눌러서 중간 저장. 자, 그 다음 도형돌 하나 더 있죠. 이번에는 이 타깃 모양 찾아서 또 그려보겠습니다. 타깃. 여기 있다. 자, 타깃 모양 찾아서 그렸고요. 혹시나 도형 tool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Shift 키 눌러서 그리면 여기에 같이 더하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다른 layer를 선택했습니다. 여기 도형 layer가 아니죠? 지금 다른 layer 선택하고, 자, 이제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해서 그려볼게요. 이제는 크기랑 위치를 맞추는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컬러를 변경해 볼게요. 자, 여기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6, 6, 4개, 9, 2개. 그 다음 layer style에 가서 stroke. 자, 두께는 2픽셀에 컬러는 흰색으로 설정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타깃 모양까지. 자, 이제 컨트롤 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타깃 모양, 이제 물결 모양까지 다 그려줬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문자 효과 먼저 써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자 효과는 돋움에 그 다음에 50ptl. 컬러가 gradient overlay니까 그냥 아무 컬러나 먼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이제 낚시 대회. <clears throat> 자, 이제 다 썼으면 이제 옵션 바에 가서 요 V자 모양 쓰기 모드를 해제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layer style에 가서 gradient overlay. 자, 그 다음 이제 gradient bar를 선택하고 이제 아래쪽 조절점 더블 클릭해서 660066, 그 다음에 336633. 자, 그 다음 이제 stroke 기능도 있죠. Stroke. 자, 이제 3픽셀에, 이거 컬러랑 바꾸면 돼. 자, 3픽셀에 F 4개, C 2개. 자, 근데 이제 gradient 방향을 봤더니 보라색이 왼쪽이고 녹색이 오른쪽이잖아요. 자, 그럼 우리 앵글을 0도로 돌려줄게요. 그러면 보라색이 왼쪽, 녹색이 오른쪽으로 방향이 틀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글자를 이제 warp text 효과 줄게요. 자, 계속해서 type tool이 눌려져 있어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옵션 바에 가서 여기 있는 warp text 눌러서 자, 얘는 이제 아치형 밑에 있는 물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제 위치를 맞춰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를 다 맞췄으면은 이제 중간 저장. 자, 계속 여기 보시면은 작업을 좀 하고 나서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꽃표시가 나와요. 이렇게 꽃표시가 있다는 거는 이 문서가 아직 저장되어 있지 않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자, 제가 컨트롤 S 눌러볼게요. 사라지죠? 사라졌다는 거는 이 문서는 현재 저장이 잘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path와 관련된 2, 3번 빼고는 다 작업했어요. 여기까지는 크게 무난 없으시죠? 어렵지 않잖아요. 만약에 시험 보시는데 시간상 많이 쫓긴다 <laughs> 그러면은 여기까지 완벽하게 하시고 그냥 2, 3번 포기하세요. <laughs> 2, 3번.
자, 그럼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나머지를 레이어를 잠가 놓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헷갈리면은 저번처럼 제가 이렇게 눈 끄고 했었잖아요. 그죠? 눈 끄고 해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여러분들 잘 보이게 일단 눈을 끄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물고기 그리는 거예요. 자, 이런 도형 없어요. 그쵸? 이런 도형이 없기 때문에 자, 얘는 무조건 다 펜 툴로 우리가 드로잉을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패스를 그릴 때는 자, pen tool로 자, 패스 모드로 그리세요. 패스. 자, pen tool을 선택을 해주고 패스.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뚫어주는 거는 여기에 보시면은 exclude로 해주시면 되는 거고, 합칠 때는 combine. 그래서 통상적으로 기본은 combine으로 해놓고 나중에 드로잉 한 다음에는 exclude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려볼 건데요. 자, 그리기 쉬운 좀 부분부터 먼저 드로잉 하시면 돼요. 어디서부터 해야 된다 이런 규칙은 없고, 저는 그냥 여기서 꼬리서부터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꼬리부터 그려볼게요. 자, 본인이 그리기 편한 위치서부터 그리기 시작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꼬리서부터 해서, 이거 왜 달라붙지? 아이고. 아, 이게 스냅이 걸려서 지금 보니까 제가 분명히 살짝 띄웠는데도 막 가이드선에 막 들러붙죠? 요거는 이제 메뉴 view에 가시면은 요 스냅 이렇게 달라붙는 걸 스냅이라고 하거든요. 요 효과가 들어가져 있어서 그래요. 요거를 제가 풀게요. 풀으면은 이제 지금 보시면 이제 스냅이 해제됐죠? 스냅이 해제됐으니까 이제는 달라붙는 건 이제 없어졌을 거예요. 제가 원래 그래서 살짝 이제 안 달라붙죠? 보이시죠? 분명히 저는 <laughs> 띄우려고 한 건데. 자, 그 다음에 이제 핸들을 한쪽 자를 때는 Alt 키를 눌러서 클릭해줘야지 핸들이 한쪽이 잘려요. 자, 핸들 한쪽 잘렸고, 아이고, 좀 일로 갔어야 되는데. 자, 이거는 다 그린 다음에 옮기면 되니까. 아이고, 너무 밑에 그렸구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한 데서 끝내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제 어색한 부분은 지금 저 또 Direct Selection Tool로 지금 수정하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이제 Direct Selection Tool 이용해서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전체적인 틀 그렸고 이제는 뚫어주는 부분을 계속해서 그려볼게요. 자, 이제 pen tool 이용해서 자, 여기 눈은 이런 건 굳이 pen tool로 그릴 필요 없죠. 요건 이제 도형 tool로 그려도 되잖아요. 도형 tool로 그릴 때 마찬가지로 Path. 자, 최근에 우리가 Shape로 했기 때문에 Path 모드로 해놓고, 아이고, 물고기가 사라졌네. <laughs> 자, 이거 다시 누르시면 돼요. 여기 Path 패널에 가서 여기 물고기 누르면 다시 나오죠. 자, 그럼 이제 여기 있는 눈 그려주고, 그 다음에 요 반달이랑 이런 삼각형 모양은 도형으로 그리긴 좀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pen tool로 이제 요 아가비 모양 좀 크게 그려줘야 돼요. 왜냐면 여기 나중에 테두리도 그려야 되고 하기 때문에 살짝만 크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보니까 너무 작게 그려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가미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꼬리 부분에 이건 그냥 삼각형 모양으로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모양이 조금 이상한데? 요렇게 된 건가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pen tool로 다 그렸으면은, 자, 제가 겉에 있는 거 이제 검은색 화살표 선택할게요. 겉에 있는 거는 combine 되어 있으면 되고, 요 안쪽에 있는 애들은 요 exclude, 얘도 exclude, 그다음에 여기 지느러미 부분에도 exclude. 자, 한꺼번에 할 거면은 Shift 키 눌러가면서 선택. 자, 여기는 눈, 아가미, 그 다음에 요 지느러미 삼각형 두 개 이렇게 Shift 키 눌러가면서 선택한 다음에, 자, 여기서 exclude 한 번에 설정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물고기 모양, 요 정도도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path 패널에 보시면 이렇게 work path라고 나와 있어요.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해서 이제 물고기 모양이니까 여기다가 이제 물고기 쓰시면 돼요. 이름은 여기 있는 거 그냥 보고 그냥 비슷한 거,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냥 보고 좀 똑같이 쓰세요. 이 이름이 뭐 틀리다고 해서 감점되는 건 아니고 그냥 변경됐다라는 거 확인을 하기 위한 작업이니까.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물고기라고 저장하고 이제 이 PSD, 요 PSD 문서를 저장해 주세요. 컨트롤 S. 요렇게. 그러면 이제 이 path가 저장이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물고기 path 한번 만들어 보세요. 물고기 path. 자, 저는 여러분들 그릴 동안 조금 path 좀 수정 좀 해 보겠습니다.
자, 혹시나 다 그리신 분이 계시면은 이제 컨트롤 엔터 치고 이제 새 레이어, 자, 새 레이어 하나 추가하고 요 레이어에다가 아무 색이나 넣으시면 돼요. 전경색이나 배경색 중에 아무 색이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무 색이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 영역 해제. 자, 그림 다 그리신 분들은 컨트롤 엔터 쳐서 아무 색이나 채워 넣어 주세요. 자, 그래서 얘는 이제 마스크가 될 거예요. 얘가 이제 마스크. 여기 마스크. 그래서 이 마스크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면 마스크. 요 마스크에 들어가져 있는 이 효과. 여기 보면 layer style, stroke랑 gradient, inner shadow 세 가지 효과 들어가져 있죠. 그럼 이 효과를 다 이 마스크 요 레이어에다가 다 적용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 하신 분들은 이제 레이어 스타일 열어서 stroke 3픽셀에 선의 색깔이 그라디언트죠. 그래서 여기 컬러가 아니라 여기서 그라디언트로 바꿔주고 그라디언트 바 눌러서 선의 컬러를 F4개, 3 2개, 그 다음에 CC, 33 CC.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라디언트로, 근데 이제 방향 맞죠? 보라의 왼쪽은 옐로우. 맞으니까 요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너 섀도우, 안쪽 그림자. 그림자 지금 70에 55로 되어 있는데 요 값으로 기본 설정해 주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그럼 이제 2번 이미지를 요 안에다가 이제 넣어주면 돼요. 이제 2번 이미지를 이제 가지고 와서 drag and drop. 요게 2번 이미지. 얘가 이제 2번 이미지예요. 이 이미지. 우리 포토샵에서 마스크 할 때는 마스크가 아래고 이미지가 위라고 했고, 이미지를 선택하고 클리핑 마스크 쏙 집어넣어주고. 자, 그럼 이제는 요 안쪽에 보이는 요 그림에 맞춰서 이미지 크기를 조절을 해주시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대각선 조절점 잡고, 자, 이왕이면은 이제 비율을 맞춰가면서.
자, 배가 이제 살짝은 보였으니까 살짝은 보이게. 자, 이제 비슷하게 맞췄으면 엔터. 자, 그럼 이제 눈 꺼놓은 거 제가 이제 눈 다 키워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저장하고, 근데 이 문서는 저장하지 않죠? 이제 감독관 제출용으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에 Save As, 이제 문서에 요 GTQ 원본 아니에요. 이제 GTQ 폴더에다가 먼저 JPG로 저장. JPG로 저장하고, 자, 퀄리티는 8이라 했죠. 8. 그 다음에 이 파일을 이제 10분의 1로 이 탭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와서 요 눌려있나 확인하고요. 이제 40에 50. 이렇게 눌려져 있으면 제가 값을 하나만 입력해도 같이 줄어듭니다. 종이비에 맞춰서. 자, 그런 다음에 똑같이 Save As, 자, GTQ. 요 GTQ 폴더에다가 요 PSD로 그대로 저장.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1번 문제풀이를 마무리 짓도록.